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오늘 병원 가는 날이잖아.
어?
빨리 준비하고 내려와. 나 병원 갔다 빨리 회사 가봐야 돼.
아, 지훈 씨 바쁜데 먼저 출근해. 난 오후에 천천히 가도 돼.
무슨 소리야. 내가 오늘 얼마나 기대했는데. 나도 우리 행복이 심장 소리랑 초음파로 직접 보고 싶다고. 빨리 준비해.
아, 왜 산 넘어 산이냐고. 미치겠네. 알겠어. 옷 갈아입고 올게.
강세랑!
형 왜 이래?
강세랑, 당신 지씨. 당신이 또 야비하게 익명 뒤에 숨어서 그런 저질글을 쓴 거잖아!
무슨 소리야? 저주의 글이라니?
뭘 써요? 아, 전 정말 모르는 일이에요. 왜 갑자기 생사람을 잡고 그래요?
잠깐만.
또 발뺌을 하시겠다? 이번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두고 봐.
아유, 저 왕요한 우리 세란이랑 무슨 왼수가 졌다고. 사사건건 우리 세란이 갈고 갈구길. 아우.
정말 이거 네가 한 짓이야?
지훈 씨까지 왜 그래? 나도 모르는 일이라고. 어머, 어머, 누가 이런 글을 쓴 거야? 대박.
너 방금도 이거 보고 있었잖아. 근데 모르는 일이라고?
그래, 방금 이거 보려고 했는데 지훈 씨가 나보고 병원 가자고 해서 못 봤다고. 그리고 걸핏하면 나 자꾸 의심하는데 요즘 익명으로 써도 IP 금방 추적해서 범인 잡는 거 금방이야. 근데 내가 뭐하러 이런 짓을 하겠어.
나 진짜 한 번만 너 믿어본다. 나 아무래도 회사에 먼저 가봐야겠다. 병원 혼자 갈 수 있지?
그럼. 아, 지훈 씨 얼른 회사 들어가 봐야겠다. 아유, 왕유한 씨도 직원들 보기 다 부끄럽겠네.
그나저나 형이 큰일이네.
와, 왕유한이 이렇게 날 도와주네. 그래, 백날 누가 썼는지 찾아봐라. 절대 내가 쓴 줄 모를걸.